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서류 전형에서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 채용 포탈에서 공채 기간에 우리 지원자분들이 서류 전형을 몇 번 합격해 본 적이 있나요? 라는 유사한 질문을 던진 적이 있었는데 전체 응답자의 약 사십 퍼센트가 공채 기간에 단 한 번도 서류 전형에서 합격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전체 채용 과정에서 가장 합격하기 어려운 것이 바로 서류 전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하는 이 내용을 이해하시고 적극적으로 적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오늘, 어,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눌 내용을 스크린에 올려놓았는데 합격률보다 더 중요한 게 합격 개수입니다. 하나 지원해서 하나 합격했다? 그럼 합격률이 백 퍼센트인데 백 개 지원해서 두 개 합격했다라고 하면 당연히 합격률은 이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두 개나 합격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극단적인 비교일 수 있지만 합격 개수가 더 중요하다라는 개념을 이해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많이 지원한다라는 게 묻지마 지원을 많이 하라는 것이냐라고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실 수도 있는데 절대로 묻지마 지원을 많이 해서는 안 됩니다. 많이 지원을 하시되 전략적으로 지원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전략적으로 지원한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 기업, 산업과 연관된 분야에 지원을 함으로써 본인이 준비한 역량과 인성, 여러 가지 강점을 바탕으로 시너지를 내면서 지원을 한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략적 지원이라는 개념은 크게 직무와 기업, 산업으로 나눠서 이 지원의 범위를 어, 이렇게 넓히는 과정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는데, 일단 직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직무가 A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직무가 어떤 직무와 함께 일을 자주 하는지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이해하기 어렵다면 직군이라는 개념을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그 지원하는 직무가 묶여져 있는 그러한 그룹이 있는데, 우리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뭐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직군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예를 들어서 경영지원 직군, 영업 마케팅 직군, 뭐 연구개발 제조 직군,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많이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직군 안에 들어가는 유사 직무에는 같이 지원하는 것을 일반적으로는 고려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인사팀에 지원을 한다. 근데 인사팀의 일부 역할과 영업관리의 일부 역할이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두 직무는 성향이 많이 다릅니다. 목표지향적인 측면과 그 다음에 어, 인사적 측면에서의 바라보는 어떠한 요구사항들이 분명히 차이가 있는 부분은 있지만 일부 역할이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겹치는 부분을 바탕으로 우리 지원자가 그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된다면 같이 지원을 하는 것도 고려를 해달라는 거죠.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A라는 기업을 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그 기업의 경쟁사를 고려하셔야 되겠고요. 경쟁사뿐만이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대기업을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제 중견기업까지도 같이 고려해 주시는 게 나쁜 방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기업이 대기업인데 여러분들한테 무슨 중견기업, 그 다음에 뭐 중소기업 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나중에 여러분들이 최종 합격을 한다고 하더라도 안 가면 되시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의 가능성이 어디까지인지를 점검한다는 측면에서 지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폭넓게 지원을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볼게요. 가고 싶은 산업의 전후방 산업을 좀 고려하셔야 되거든요. 대표적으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씨엠피티라는 개념을 많이 이야기하는 편입니다. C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 N 같은 경우에 네트워크, 그 다음에 P는 플랫폼, 그 다음에 T는 터미널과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컨텐츠를 만드는 회사에 지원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네트워크와 관련된 회사들, 플랫폼 회사들, 그 다음에 터미널, 여기서 얘기하는 터미널 단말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뭐 삼성전자라든지 이렇게 휴대폰을 만드는 회사도 어, 거기에 해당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 카카오라든지 아니면 네이버라든지 뭐 플랫폼 회사에 지원을 한다고 가정을 한다면 뭐 네트워크라든지 컨텐츠를 만드는 회사, 그다음에 터미널을 만드는 회사도 같이 고려해 주시는 게 어, 지원의 폭을 넓힐 수 있으면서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나 관심도나 그리고 이력들을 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직무와 기업과 산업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목표한 그 일 순위의 그런 직무, 기업, 산업과 연관되는 분야를 같이 고려하시고 지원하실 수 있다면 한 가지를 준비한다고 하더라도 그 준비한 걸 바탕으로 어, 많은 기업에 전략적으로 지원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지원을 하다 보면 선택과 집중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어, 이 말이 틀린 건 아닙니다. 어, 전략적으로 우리가 지원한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때에 따라서는 분명히 선택과 집중이라는 게 필요할 수는 있어요. 다만 제가 이 분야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분야, 부분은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A라는 기업과 B라는 직무를 가고 싶다. 근데 한 회사만 지원하고 한 직무만 지원했을 때 여러분들이 면접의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그럼 없는 거잖아요. 유사한 분야의 지원도 하시면서 전형, 특히 필기 전형에 참여해 보시고 실제 현장에서 시험도 한번 봐보시면서 감각을 키우시고 다른 회사의 면접도 좀 보시면서 감각을 좀 키워놓고 이제 말 그대로 몸 상태를 가장 여러분들이 컨디션이 좋은 상태로 이걸 끌어올리셨을 때 비로소 여러분들이 정말 가고 싶은 그 기업의 면접도 잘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했던 이런 전략적 지원이라는 개념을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지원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선택과 집중이라는 측면에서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전략적으로 저희 학생들 뭐 한 삼백 명 정도 최종 합격했던 학생, 학생들 데이터를 보면 다섯 군데 정에서 일곱 군데를 전략적으로 고민을 해서 어, 준비를 했고 그와 유사한 기업들의 지원을 많이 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고요. 사기업에 지원하는 분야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무 같은 경우에는 일 순위에서 삼, 사 순위, 그리고 산업 같은 경우에도 삼 순위 정도를 정해놓고 그 안에 들어가는 목표를 집중적으로 지원하면서 본인이 갖고 있는 이력을 바탕으로 좀 더 지원을 좀 확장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어, 제가 이야기했던 직무, 기업, 산업의 폭을 넓히시고요. 그리고 꼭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원을 안 한다고 하시더라도 만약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 기업과 직무에 합격하기 위해서 경쟁자도 공부를 하셔야 되고 산업의 전후방 산업도 이해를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입사했을 때 어, 다른 부서와 협업을 이끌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런 부분들을 이야, 이해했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한 그 목표 거기 합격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게 쓸데없는 과정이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어, 이 시점에 한 번 정도 고민을 해보시고 어, 실행으로 옮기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앞에서 이야기한 이 전략적 지원을 위해서는 여러분들 반드시 갖춰야 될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전략적으로 지원을 하다 보면 몇 군데 분명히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중요한 건 합격률이 아니라 합격 개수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탈을 당하면 누구나 멘탈이 두부화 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순간마다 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강철, 강철 멘탈을 좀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시면서 버티시면서 계속해서 지원을 적극적으로 해주신다면 분명히 합격 개수를 많이 가져갈 수가 있고 그걸 바탕으로 어, 필기 전형과 면접 전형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월등히 높을 겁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을 배려하기 위해서 어, 제 모습이 나가지 않게 그냥 스크린만 띄워놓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여러분들도 저를 배려해 주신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를 외치면서 어, 저와 함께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외치세요, 지금.